예, 안녕하세요. 1월 13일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꽃입니다. 이 아름다운 꽃이 꽃다울 수 있는 이유, 장미꽃이 장미꽃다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한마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 꽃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그 꽃을 키워주셨기 때문에 그 꽃은 꽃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이 꽃이 장미꽃 되어져야 되는데, 장미꽃 되어지기 싫어서 그것을 부인하고, 되어질 수도 없겠지만은, 꽃이 되기 싫다고 한다라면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 우스운 일이죠. 하나님 창조주가 장미꽃으로 만들었는데 꽃이 되어지고 싫다고 해서 꽃이 되어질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런 마음 가질 수도 없겠지만은, 사람, 꽃은 그렇게 꽃이 되기 싫다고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없지만, 이 사람, 하나님께서 사람답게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또 꽃이 꽃이 되게끔 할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이 사람답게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사람의 창조 목적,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은 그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시죠. 키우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가장 완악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싫고 독립된 자기 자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기보다 완전히 독립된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고 세워나가고자 합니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만들어 가고자 하지만 사람은 사람이 아닌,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구별을 두자면 인간이 되어오고 싶은 것이죠. 사람이라면 하나님에게 종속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지는, 피조되는, 또 그렇게 되어지는 존재인데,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지고자, 하나님이 싫어서, 하나님의 종속되어지기가 싫어서 나 자신 스스로 있어 보고자 하는, 따로 구별되어지는 그런 인간이 하나의 또 다른 대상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종속되어진, 하나님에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속박이 되어진 그것을 싫어합니다. 그렇죠? 나 스스로 독립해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인간이 되어보고자 노력을 합니다. 제가 볼 때 이것은 꽃이 꽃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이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꽃이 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것을 하나님이 피조하고 원하신 목적대로 존재하지 않고 다른 목적으로 존재해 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 아주 좋은 예죠. 아담과 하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죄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배반해서 내 스스로 나의 아름다움과 나의 나의 역할, 내가 하는 것을 보면서 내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독립된 인간으로 살아보고자 했던 것이죠. 그게 바로 죄였습니다. 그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나란 존재, 내 것을 보고 만족하고 내 스스로 세워나가는 인간이 되어보고자 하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좋아서 내가 나를 버리고 내가 인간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이 되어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복음 이 땅에 전하여졌습니다. 이 복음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람이 인간이 되어보고자 하는, 곧 스스로 존재해보고자 하는, 스스로 신이 되어보고자 하는 그러한 인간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하나님께서 씻어주시고 기회를 주셔서 그들에게 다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인정하게끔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복음을 전해 듣고 또 어떻습니까? 싫어하죠. 싫어합니다. 그 하나님이 싫어서, 하나님께 종속되는 것이 싫어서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자신 스스로 세워보고자 했던 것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인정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무릎 꿇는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그 즐거움이, 행복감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지기를 싫어합니다. 왜? 자기 스스로 세워나가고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절대자 신 앞에 그가 절대자일지라도 결코 굴복하고 무릎 꿇고 항복하였습니다. 당신이 최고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 이게 인간의 현 주소입니다. 복음이 들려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세상에 드러났는데, 분명히 깃발이 올려지고 나팔 소리가 이 세상에 들려졌는데, 곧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그 주권이 선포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주권 앞에, 능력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역을 하죠. 그까지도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스스로의 가지고 있는 능력, 돈, 사람 관계 그런 것에 만족을 하며 스스로 세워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조롱하죠. 못난 사람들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하시면서 씨 뿌리는 비유를 하시면서 이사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그 땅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어떤 땅은 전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또 어떤 땅은 아주 좋은 열매를 맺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이 이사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곧 말씀을 듣고도 거부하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기적을 보여주시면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배척을 합니다. 듣질 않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속에서 이러한 말씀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자, 이 말씀의 의미를 잘 한번 보십시오. 저는 이 말씀 참 이해하기 어려웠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저는 이 말씀의 주체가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귀를 막게 하고 마음으로 둔하게 하셔서 그래서 그들이 돌이켜 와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말씀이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읽으면서 깨달은 것, 정말 오늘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새롭게 저에게 와닿은 것은 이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것이죠. 인간. 저희, 오늘 저희에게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 와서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합니다. 곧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고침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귀는 귀 막고 보고 들어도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의 귀에, 그들의 마음에, 그들의 눈에 보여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은 거부합니다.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율법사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이 그들에게 보여졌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죽은 자가 살아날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을 하기가, 드러난 능력을 인정을 하기가 싫었던 것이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관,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 체계, 그것을 주장을 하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자기들의 잘못된 것들, 자기들의 것들을 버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해주셔서 그들이 돌아서지 못하게끔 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정죄하셨던 것이죠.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합니다. 누구나 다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 앞에 무릎 꿇고 나의 부족함을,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또 우리들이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우리들은 그것을 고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것이 다 하나님의 존재 앞에, 그러니까 나를 다 내려놓고 나를 포기하고 나를 죽이는 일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죠. 고통이 있는 일입니다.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형상을 안다라면은 우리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항복할 수 있는 이 즐거움을 우리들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 아니라 돌이켜 내게 고침을 하나님께 받게, 나를 고쳐달라고, 나를 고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삶, 그 길은 오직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완악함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나의 죄악들을. 내가 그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깨달아서 그 예수님에게 쫓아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다윗의 자손이여, 메시아여, 그리스도여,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그 외쳤던 그 연약한들, 병자들, 소경들, 문둥병자들처럼 우리들은 정말 나를 고칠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나아가 나를 고쳐달라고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서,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스스로 의롭다 생각하며 스스로 세워나가고자 하는 그러한 삶이라면 당연히 예수님을 배척할 수밖에 없죠. 내가 오늘 살아가면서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즐거워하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고침을 받고자 하는가? 자세히 한번 점검해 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소원하는, 당신이 메시아고 그리스도고 나를 살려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